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원입니다. 오늘은 바지를 안 입고 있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제가 어제 막 추억 여행을 하다가 인스타로 옛날 사진들을 막 보는데 미국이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엘에이, 시애틀, 뉴욕, 제가 좋아했던 도시들이 막 가고 싶어져가지고 이 마음을 어찌 달래면 좋을까 하다가 코스트코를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기사님, 저희 양평동에 코스트코로 갈게요.
Come on, children of the sun. Come on, city lights. Let the world be your oyster. Have them falling to their knees, begging please. Oh, we don't want a love like this. We want all or nothing. No, oh, oh, we don't believe in playing safe.
그래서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 다닌 지 이제 한 오, 육 년? 아니요, 팔 년? 어, 해가 된 사람으로서 정말 코스트코에서 제가 꼭 사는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하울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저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빈 테이블에서 <laughs> 하나, 둘, 셋. 됐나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무튼 여러분, 저도 좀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안 됐어요. 영수증이 일단 이만한 영수증이 나왔고요. 따라란. 어, 오늘 장본 거는 오십오만 칠천 원. 그래서 미국 여행 대신이다 생각하고 좀 이렇게 사봤는데 좀 지저분하게 펼쳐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다 제게 아니라 엄마랑 같이 장을 보고 좀 나눴는데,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까요? 일단은 휴지.
지금 제가 사온 휴지랑 빙의하시겠다는 건가요? 나쁜 사람.
이게 보통 여러분들이 사시는 일반 휴지고,
응, 없어 없어. 이거.
저 말하고 있는데요.
아, 무슨
제가 코스트코 휴지만 거의 썼어요. 엄마 집에서 살 때부터. 근데 코스트코 휴지가 일단은 이렇게 생겼는데 세 겹에 사십 미터예요. 이게 일단 두께 차이가 이렇게 나고 코스트코 휴지가 훨씬 길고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코스트코 가시는 분들은 휴지는 꼭 코스트코에서 사라. 이제 요런 어, 게 저희 엄마 김 여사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요런 휴지 이제 사오면 엄마한테 혼나요. 이거는 똥 몇 번만 닦으면 없으니까. 그리고 코스트 조용히 좀 하실래요?
<laughs> 과자 먹는다고 지금 저러고 있네요. 여기 앉으세요, 그냥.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친구 모니카예요. 어, 아, 아보카도 샐러드라고 초밥 팔고 치킨 구워서 팔고 그런 deli 코너에서 파는 건데, 아보카도 반 개가 통째로 들어있고 밑에도 되게 좋은 풀만 들어있어요.
Wow, such a new information.
양상추 이런 거 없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샐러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광고 촬영이 있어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야 돼서 요걸 사왔어요. 또 오늘 모니카랑 같이 먹으려고 받아주시고, 이거 지금 급해. 이게 frozen 망고예요. 망고. 그냥 접시에 덜어서 아이스크림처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쵸?
음, 뜯어서 좀 녹아?
그리고 코스트코 하면은 또 이 수입 상품들 아니겠습니까? 이 올리브는 어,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삼 단 올리브예요. 위에는 씨가 안에 있는 green 올리브, 밑에는 씨 있는 black 올리브, 그리고 이 밑에는 약간 갖가지 양념이 된 씨 없는 올리브라서 손님들 왔을 때 와인 같은 거 마시면은 대접할 때 좋고, 사실은 혼자 밤에 야금야금 와인을 마실 때 제가 즐겨 먹어요. 올리브 통조림 치고는 정말 짜지 않아요. 부담 없이 먹을 수가 있어요. 갈 때마다 좀 사놓고 있어요. 요거 saltine 크래커, 그 참크래커 아시죠 여러분? 사 먹어보면 조그만한 세 봉지에 몇천 원 막 이렇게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 그거를 바질 페스토나 머스타드나 같은 거를 올려서 술안주로 먹는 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를 왕창 bulk로 샀어요. 요거는 저장식품이니까 썩는 게 아니니까. 닥터 브로너스 Castile soap인데 그냥 물 샴푸예요. 몸, 얼굴, 손 다 씻을 수 있는데 큰 거는 사면은 안에 펌프가 들어있어서 저는 요거를 욕실에 hand wash 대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와서 쓰는데 김경운이 공주님 피셜 이솝 hand wash보다 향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렌지 향 나는 이 오렌지 색깔이 여름이랑 되게 잘 맞다고 생각하고 보라색 라벤더 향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걸로 손을 씻으면 좀 기분 전환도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브이로그 때마다 잘라 먹는 김밥김인데 요거 하나 뜯지 뜯어서 잘라서 락앤락에 보관하면 밥에 싸 먹을 때 좋아요. 김밥김도 종류가 많거든요, 사실 마트 가보면. 근데 얘가 두께가 도톰해서 진짜 맛있어요. 김향도 많이 나고, 제가 알기로는 코스트코의 정책은 물건을 많이 갖다 놓지만 종류를 많이 갖다 놓는 대신에 그 종류별로 최우수 상품만을 판매한다.
그래서 휴지도 한 두 종류밖에 없어요. 이마트 가면 막 휴지 회사들이 막 쌓여 있잖아요. 근데 이런 피스타치오 같은 거 사도 한 종류. 요거는 제가 오늘 처음 샀는데 맨날 피스타치오 볶은 거 먹으면 소금이 엄청 묻어 있잖아요. 근데 무염 요걸 한번 사봤어요. 다이어트 할 때는 어, 견과류 저희가 많이 먹거든요. 간식 과자 대신에. 그래서 요것도 무염 mix nut예요. 안에 아몬드, 캐슈넛, 브라질 너트 뭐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 제가 맨날 사용하는 치즈 아시죠 여러분? 그라나 파다노. 요게 백 그램당 이천삼백 얼마여가지고 요만큼이 지금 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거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저번 영상 보시고 치즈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대체 상품 있으면 알려달라 했는데 약간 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 파스타에 재료가 세 개가 들어갔잖아요. 토마토, 마늘, 치즈. 근데 세 개 중에 하나를 빼도 되냐? 이거는 좀 너무 <laughs> 양아치 같은 마음이 아닌가. <laughs> 약간 호빵에 밀가루, 설탕, 팥 셋 중에 뭐 하나 빼도 되냐? 약간 이런 느낌? 요거는 하나 사시면 되게 오래 먹어요. 그래서 어떻게 먹냐 물어보시는 분 많았는데, 저는 요거를 샐러드랑 먹을 때는 감자칼로 잘라서 얇게 포를 떠가지고 빵 위에 얹어 먹거나 샐러드 위에 얹어 먹고, 소스 같은 데 할 때는 그 그라인더에 갈아서 쓰고요. 친구들 와서 안주가 정말 없다 이러면 이걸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손으로 집어 먹으면서 와인을 먹을 수 있도록. 과일을 한번 해볼까요? 코스트코 가면은 꼭 사오는 오렌지인데, 가시면은 두 종류 오렌지가 있어요. 네이블 오렌지, 캘리포니아 오렌지랑 얘는 카라카라 오렌지라고 하는데 속살이 빨강색이에요. 당도가 높은 품종이라고 해요. 물론 카라카라 중에도 맛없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렌지 가끔 맛없는 거 사면 진짜 카드보드지 씹는 맛 같은 거 나잖아요. 얘는 그 정도는 내려가지 않아요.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과일은 맛있는 거 먹어야 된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저 오늘 진짜 큰 맘 먹고 샀어요. 블루베리 구백 그램인데 만 원?
얼마?
진짜 싸죠?
Not bad.
만 삼천 원인가? 요거를 그래서 세 팩을 사서 누나네 매형네 선물 하나 주고 엄마 하나 드시라고 하고 저는 요거 하나 챙겨왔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요걸 삼만 원에 샀다. 올해 블루베리 처음 먹거든요. 이천이십 년?
음, 맛있어?
아직 안 먹어봤어요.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음. 어? 어, 부드러워. 일단. 음, 음, 음.
맛있어. 바나나가 코스트코 가시면 진짜 싸요. 요거 한 송이 이천구백 원? 좋은 바나나 고르는 법을 제가 이레네오라는 유튜버 분한테 배웠다고 해야 되나? 영상을 보고 들었는데 이렇게 휘지 않고 기, 길게 곧게 뻗은 애들이 좋은 바나나래요. 코스트코 가면 항상 질 좋은 바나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그래서 코스트코 가면 무조건 바나나 저는 많이 먹으니까 특히 이번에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두 송이를 샀는데 옆에 이게 있는 거예요. 아까 거는 델몬트 바나나고 얘는 돌 바나나인데 얘는 포장지를 보시면 초록색이 되어 있잖아요.
이유는 organic이기 때문이에요. Organic 바나나는 대체적으로 보니까 크기가 좀 작더라고요. 그 그냥 바나나랑 비교했을 때. 근데 엄마 피셜 organic이 훨씬 맛있대요. 그래서 진짠가 사실인가 구별해 보려고 organic 바나나도 한 팩 사왔어요. 한 송이. 지금 순서가 없이 너무 뒤죽박죽 말씀드리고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오이! 밤에 입이 좀 심심할 때 씻어서 우걱우걱 씹어먹는 아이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니카가 망고를 이렇게 담아왔어요.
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많이 맛있어.
술! 코스트코 가면 와인을 좀 사와야 돼요.
왜요?
그냥 그런 거예요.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그 크리스마스 파티 때 잘 즐겨 먹었던 프로세코. 프로세코는 음, 샴페인이랑 비슷한 와인인데, 이제 샴페인이 샹파뉴 지방에서 난 포도로 만든 sparkling 와인만 샴페인이라는 이름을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이탈리아에서는 그런 와인을 프로세코라고 부른대요. 어, 이 디오씨지라는 라벨이 붙어있는 이태리 와인들은 정부에서 약간 인정해준 와인이래요. 제 친구 피셜, 친구가 조상님 대대로 이탈리아 사람이었다가 부모님인가 할아버지가 미국으로 이민을 와가지고 미국에 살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본인을 Italian이라고 믿고 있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피셜 코스트코 프로세코는 세계 어디 가도 떨어지지 않는 맛과 향을 가지고 있다. 아무튼 그래서 이 프로세코는 한 병에 팔천 원대 중반 정도밖에 안 해서 친구들 오기 하루 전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걸 따서 먹으면 어떤 파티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술이 됩니다. 제가 그냥 밤마다, 밤이면 밤마다 와인 한잔 할까? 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뜯어먹는 옐로테일. 근데 옐로테일은 제가 먹어본 결과 쉬라즈나 그 화이트 와인보다는 까베르네 소비뇽이 제일 괜찮아요. 유명한 와인이죠. 일팔육오를 한 병 샀어요. 얘도 이만 칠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친구들 오면은 한번 따려고 요런 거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게 약간 국민 와인이거든요. 전 세계인들, winer들에게 평균이 되는. 커클랜드가 그 동네 이름이에요. 오레곤주에 커클랜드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에서 코스트코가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코스트코 피비 상품은 전부 다 커클랜드라고 적혀 있어요. 커클랜드에서 피노 그리고라는 화이트 포도 품종을 사용한 어, 와인이 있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팬티.
요거 세 개에 이만 오천 원인가? 저는 요 아이들이 어, 요가할 때도 굉장히 편하다고 느꼈던 게, 저는 그런 천을 되게 싫어해요. 실크 같은 천 있죠? 그 천. 땀도 흡수 잘 못하고, 그래서 저는 면이 좋거든요. 구십육 퍼센트 면이래요. 그리고 좀 길게 내려와요. 허벅지도 좀 감싸주니까 말려 올라갈 것도 없고, 요가하면서 다리를 벌렸다 접었다 벌렸다 접었다 해도 허벅지에 요 밑에 밴드가 착 감겨 있어서 좋아요. 근데 어, 그 제가 베를린 브이로그에서 팬티만 입고 빨래 널 때 입었던 팬티가 그 코스트코에서 샀던 캘빈 클라인 팬티였답니다. 색깔 selection은 뭐 몇 개 좀 다른 게 있어요. 어떤 거는 연한 하얀색 들어있는 거랑 막 이렇게 있는데, 아시잖아요? 하얀색 입으면 어떻게 되는지. <laughs> 알고 싶지 않았지만 알게 된 사실. 그리고 요 치즈는 가끔 없을 때도 있어요. 코스트코 가, 가면. 그래서 있을 때 저는 무조건 사오는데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근데 열 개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리 치즈라고, 겉에는 하얀색 까망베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겉에는 하얀색 베이지색 껍질이 있고 안에는 하얗고 촉촉한 크림치즈로 되어 있는 프랑스 치즈인데 보여드릴게요. 엄마도 치즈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이거 먹고 약간 너무 반하셔가지고 눈물을 그렁그렁 하시고 맨날 갈 때마다 저한테 사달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겉에는 이렇게 좀 쫀득한 껍질이 있고 이걸 찢으면 안에는 이런 보들보들하고 촉촉한 치즈가 있어서 얘를 그냥 또 와인 혼자 밤에 마실 때 마리나라 소스라는 소스예요. 마리나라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토마토 기본 소스, 피자를 굽기 전에 피자 빵에 제일 먼저 바르는 그 빨간 소스를 보통 마리나라 소스라고 불러요. 얘는 이제 여기다가 양파랑 양송이 넣으면 버섯 토마토 스파게티가 되고 고기 넣으면 볼로네제가 되는 그런 베이스가 되는 소스인데 세 개씩밖에 안 팔아가지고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조금 부담이 됐어요. 왜냐면 크기가 진짜 크거든요.
몇 번 쓰는데?
일 인분 토마토 스파게티 하시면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생각보다 오래가는 소스는 아니고 그 유기농 오가닉 마, 오가닉 인증을 받은 마리나라 소스인데 재료가 토마토 구십일 퍼센트에 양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유기농 바질 퓨레, 소금, 마늘, 마늘 퓨레, 바질, 후추 이렇게만 있어서 비건 인증은 안 받은 것 같지만 비건이에요.
이거네요?
저는 이걸로 비건 토마토 소스도 많이 만들고 방울토마토스 다이어트 할 때는 요거 한 서른다섯 개씩 먹고 아무튼 이렇게 저의 코스트코를 통한 미국 여행 끝이 났습니다.
좀 이탈리아도 다녀온 것 같고 <laughs> 아니면 미국에 있는 이탈리아 친구를 만난 것 같은데?
음, 음, 음.
와인은 근데 어떻게 보관해?
와인은 어두운 데다가 뉘어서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어?
어, 하긴 부자들은 와인 냉장고가 다.
와인을, 와인이 코르크랑 만나 있는 게 좋대요. 아, 그리고 이것도 샀다. 신라면 건면 스무 개들이 있길래 이거 사서 엄마랑 나눴어요. 건면이 엄마가 먹었더니 훨씬 맛있대요. 담백하고. 저도 먹어봐야 돼요. 어, 이따 끓여볼까요?
어, 저는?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제가 코스트코에서 있는 디저트 거의 다 사 먹어봤거든요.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밀푀유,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아주머니가 그려져 있는 아이예요. <laughs> 얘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무서운 맛이에요. 멈출 수 없는 맛. 이게 다 그 페스, 겹겹이 페스츄리예요. 안에는 크림이 들어있는데 슈크림이면서 초, 갈색은 뭐예요? 헤이즐넛 크림이죠.
네네네, 누텔라가 들어있죠?
음, 맛있어.
그만 드세요.
네.
주세요. 나도 미국에서 이런 거 사가지고 친구가 너 평생 먹을 거냐 그랬는데 한 달 만에 사가지고 <laughs> 이만해지고 여드름 나고.
오늘 저와 같이 미국, 이태리를, 프랑스를 빙빙 돌면서 여행을 재밌게 하셨기를 바라고, 저는 코스트코 화장실 갔는데 너무 미국 공항 화장실 같이 돼 있는 거예요. 막 은색에 깔끔하고 막 손 씻는데 이렇게 하나로 돼 있고 막 이런 게. 그래서 잠깐이나마 향수에 젖었는데, 그러면서 또 생각이 들었던 게 이십 대 초중반에 제일 많이 해외여행을 많이 가시잖아요. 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근데 그분들이 진짜 어, 얼마나 억울한 느낌이 들까, 마음이 분통이 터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루빨리 다시 여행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은 바라기엔 너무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거야.
음, 그래서 솔직히 어제 약간 와인 먹고 취해가지고 아, 나 파리 갈 거야 막 이런 생각했어요. 저. <laughs> 나 그냥 파리 갔다가 와서 자가격리 하면 되잖아 막 이런 생각을 잠깐 철부지처럼 했지만 그럴 수 없다. 그러면 안 된다. 여러분도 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만의 여행 느낌 내는 꿀팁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 코스트코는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 도매형 마트로 들어왔어요. 수입 상품을 도매로 파는 느낌? 그래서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때 이천팔 년? 이때쯤 그때 막 생겼던 작은 카페들이 다 코스트코 머핀을 팔고 다 코스트코에서 파는 과자를 팔고 그랬었어요.
음.
거기서 띄어다가 팔아서 그 조그만 유리병에 있는 그 사과 주스 있잖아요. 그것도 다 거기서 띄어다가 파는 거 그랬는데, 예, 예, 골드, 예, 예, 페리에도 다 거기서 사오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좀 어, 일반적인 가정에서도 많이 쇼핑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골드메달? 페리에.
코스트코는 미국 브랜드고 연회비가 드는 곳이에요.
음, 맞다, 맞다.
그 그냥 내가 가서 상품을 살 수 없고 들어갈 때 카드, 내 사진이 들어있는 회원카드를 보여드리고 결제할 때도 회원카드를 결, 드려야 되고, 그리고 결제할 수 있는 카드가 많지가 않아요.
음.
어, 원래는 삼성카드만 됐나 그랬는데 요즘에 현대카드랑 같이 제휴를 하는 것 같아서 보통은 코스트코 오실 때 현금 많이 뽑아 오세요. 그래서 저 아까도 계산하는데 옆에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돈을 내셨나 봐요. 근데 캐셔분이 <laughs> 삼십칠만 원 받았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현금을 좀 들고 오셔서 <laughs> 쇼핑하시는구나. 저희 엄마는 그래서 어, 명절 전에 꼭 가세요. 소고기가 진짜 싸기 때문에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밖이랑. 그래서 그런 거 사러도 많이 가시고, 저는 바나나, 그리고 초밥이 진짜 유명해요. 초밥을 안에서 직접 썰어가지고 만들어 주시는데 신선하기도 하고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유명한 편이고, 기회가 되신다면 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음식물뿐만 아니라 화장품도 많고, 뭐 유리아주 립밤 이런 것도 오늘 보니까 세 개에 이만 원? 이렇게 파-, 묶어서 팔고 있더라고요. 벌크로 필요하신 분들은.
가끔 에어팟 이런 것도 팔잖아.
아, 에어팟 늘 팔아요.
애플 제품.
에어팟, 에어, 아이패드, 뭐 갤럭시 버즈, 뭐 갤럭시 와치 이런 것도 다 팔고, 티비, 뭐 에어컨, 건조기, 소파, 뭐 없는 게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연회비가 필요하다.
아, 진짜?
근데 하나 하시면은 가족 카드가 하나 더 나와요. 저희 엄마가 연회비를 내고 누나가 발급을 받아서 누나네 하나, 엄마네 엄마 하나.
연회비 얼만데? 오만 하나? 어.
제가 그것도 여기 띄워드릴게요. 띠링!
응. 저희 집도 한 일, 이 년 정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거기 가면 너무 많이 사게 되고 저희 집 알잖아요.
음.
사과 네 개 사서 한 개씩 먹는 그런 집이라서 <laughs> 그냥 취소하고 한 살림으로.
네, 저희 누나도 안 간대요. 그래서 과소비를 너무 하게 된다 그랬는데, 저랑 엄마는 이제 가서 살 게 사실 분명해서 가는 거라서.
음. 그래서 오십오만 원을 분명하게 책정하고 가셨나요?
그럼요.
<laughs>
반박 불가입니다. 그러면 해가 또 너무 들어서 얼굴이 하얗게 날아가기 전에 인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친구들한테 링크 공유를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어떻게 인사를 하셨더라? 안녕!
치즈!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다들 화이팅이에요. 아프지 말고 맛있는 과일 많이 먹고.
음.
<laughs>